조선왕 수다디믄잡숴
중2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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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 죽어.
어떤가, 내 하나밖에 없는 귀한 아들.
죄송스럽지만 아무래도 현대의에서는 고칠 수 없는 희귀병인 듯하옵니다.
에이, 이게 도대체 무슨 병이요?
중2병.
중2병?
네, 15세인 경우에만 나타나는 아주 무서운 병입니다, 나으리. 아무래도 준비를 하셔야 할 듯합니다.
아이고, 5대 독자인 내 자식을 이대로 두고 볼 수 없소.
그렇다. 올해 15세를 맞이하는 수다디문 잡수는 중2병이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 깜짝이야.
에이,
얘 아픈 몸으로 어딜 가려는 거냐?
아버님, 소자 운명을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어차피 혼자 왔다 혼자 가는 인생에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녀석에게 무슨 부귀영화겠습니까? 그동안 키워주시니라 감사했습니다. 대체 무엇을 위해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단 말이냐? 부셔질 거야.
어이구, 만보가 어여 따라가 보라. 네, 나으리.
15년 인생 참 쓰디쓴 인생이었다. 강해지겠다고 다짐했는데, 나만의 세상을 만들겠다고 다짐했는데. <laughs> 야, 이거 겁나 재밌네. 이것은 내가 자주 읽던 윌리엄 시드니 포터의 마지막 잎새인가. 대자연 또한 기구한 나의 운명을 위로하는구나. 하지만 이제 그만 한 줌의 흙이 될 이 몸 너희 곁에서 버칫해주겠다.
어머, 쟤 좀 봐. 어머.
안돼 안돼 안돼. 너희들 상처만 받을 뿐이야. 예전 같으면 놀아줬겠지만 지금의 내 자신을 용서 못해. <laughs> 제 바지 안 입었어. <laughs>
어이, 저 자식 생각보다 병이 심각하네. 나으리 괜찮습니까?
오지 말거라. 더 이상 다가오지 말거라.
아이, 나으리.
내 몸이.
아이, 왜 그러세요?
이것이 중2병의 각성이라는 건가? 몸이 터질 듯이 부풀어 오르는 것 같아. 잠재돼 있는 내 안에 흑염룡이 부활하는 건가? 안 돼. 네가 나오면 세상이 멸망할 거야. 제발 내 안에 그대로 있어줘. 날 제물로 삼거라.
어휴, 안 됩니다.
파이어.
어휴, 어휴.
배조수, 배조수. 에이, 나 때문이야. 나 때문에, 나 때문에. 더 이상 내 주변에 피해를 주면 안 돼. 어찌 이리 되었는지. 우정, 승리, 노력, 이딴 거 이제 다 필요 없어. 툭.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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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히 한양 인터내셔널 마이크로 캐피탈 봉삼이에게 부딪히고 살아남을 것 같으냐?
날 건드리지 마라. 지금 내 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
오호, 이거 건방진 녀석이네. 말로 해서 안 돼버리겠네.
너희들은 1초도 아까운 내 시간을 허비하게 만들었다. 용서할 수 없구나. 한 번에 덤비거라. 슈퍼 울트라 나이롱 파워.
에이, 형님, 저요 고수였습니다. 저희가 상대할 적이 아닌 듯합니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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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한양에 저런 고수가 있었다니. 아유.
감정 조절이 안 되는 것도 중2병의 일원인가? 내가 사람을 해치다니. 증오할 거야. 이 세상 더 이상 미련 따위는 없어.
잠깐, 중2병인가?
아니, 어떻게 제 병을.
내가 그 병 고쳐주지.
정말입니까? 제 병을 고쳐줄 수 있단 말입니까?
그렇다. 하지만 고도의 훈련을 감당할 수 있겠는가?
살려만 주신다면 그딴 훈련 다 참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1년이 지나고.
아이 나으리, 수판사 나으리, 도련님이 돌아오셨습니다.
에이, 뭐라고? 내 5대 독자가 돌아왔다고. 이 녀석아, 이 애비가 얼마나 걱정했다고. 아버님, 소자 다녀왔습니다.
아이고, 이 선글라스 없이 볼 수 없는 이 아우라는, 아유 눈부셔.
걱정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하지만 중2병은 다 사라졌습니다.
아니, 그러고 보니 아픈 모습이 없어져 보이는구나. 도대체 의원도 못 고친 병을.
네, 한 의인을 만나 고된 수련과 훈련을 통해 병을 완치했습니다, 아버님.
아니, 무슨 훈련을. 내 이 희귀병을 고치는 내용을 상전에 보고하도록 하마.
네, 아버님. 아침에 일어나서 소 염을 주고 밥 짓고 빨래하고 밭일하고 점심에 밭 짓고 물 기르고 나무 패고 약초 캐고 저녁에 화장실 청소, 집안 청소는 물론 알바까지 장작 1년이라는 고된 훈련을 통해 병을 낫게 했습니다, 아버님.
어? 너 그럼 몇 살이지?
네, 아버님. 이제 중3이 됩니다. 야! 중2병을 고치는 방법. 중3이 되면 된다.
조선왕 수다디믄잡숴.